성막을 세워 바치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삼십팔 절. 여호와께서 정월 초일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라고 명하였다. 그리하여 제이 년 정월 곧 그달 초일에 성막을 세웠다. 십칠 절. 출애굽한 지 일 년 만의 일이었다. 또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도착한 지 아홉 달 만의 일이다. 출애굽은 이스라엘 사람에게 새로운 원력의 시작이다. 출애굽을 기준으로 연월일을 새롭게 계산하는 것이다. 이것은 애굽으로부터의 구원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새 창조이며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다. 성막은 하나의 소우주이며 성막을 세우는 일은 창조의 행위이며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시 세우셨던 창조의 질서를 반영하는 것이다. 성막이 완전한 형태로 세워지고 그것의 기물들이 제자리에 모두 배치된다. 지성소에는 증거궤 그리고 성소에는 등잔, 향단, 상 등의 가구를 들여놓았다. 그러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인 모세조차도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임재를 나타내는 영광의 구름 가운데 강림하심으로 이 성막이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였다는 것을 의미한다. 야곱이 가나안을 떠난 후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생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어디로 갈지 몰랐다. 그러나 이제 성막이 완성된 후로 하나님의 구름이 그 길에 갈 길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되었다. 인간과 자연의 모든 길을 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른다면 잘못된 길로 갈 수 없기 때문이다. 이는 모든 인생의 참된 길잡이가 오직 하나님이심을 교훈해준다. 여호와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는 것이다. 그리고 출애굽기가 여호와께서 인도하시는 여정으로 끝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분명히 인도하시리라는 것을 소망하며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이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사이의 관계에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한다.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성막에 임재하신 이날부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를 끊임없이 나타내 주었다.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 민족의 이동을 인도하였다. 이 구름은 그들을 태양으로부터 보호해 주었으며 또한 밤에는 그들에게 불기둥이 나타났다. 여호와 자신께서는 이 구름 기둥 속에 계셨다. 그리고 백성들을 인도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언약의 땅으로 가는 길에 조금도 두렵거나 걸릴 것이 없었다.